내가 반신 안치를 안 되겠다.
반신경. 야, 바로 잡았다. 넣쳐보자. 잡았나? 어디 어디? 자, 다같이 자자 살루. 찌기나. 와, 전복이랑 새우. 다시 던지라. 이번엔 좀 잡아온나? 안녕. 보자 보자. 야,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야, 야, 문어 있다, 문어 있다, 문어, 문어, 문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두 번째 캠핑에 왔습니다. 오늘 저희가 온 곳은 삼천포거든요. 삼천포. 지금 그때 왔던 동생이랑 그리고 저랑 같이 중학교 나왔던 새로운 멤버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그리고 지금 다른 친구는 지금 저희 진주에서 오고 있거든요. 한 삼십 분 뒤에 도착을 하는데 지금 저희는 모든 음식들을 세팅하고 있어요.
완전 용접인데 용접? <laughs>
와, 우리가 들고 온 지금 백숙이 토종닭이라서 와, 크기 미쳤다. 너 봐봐, 들어가겠나? 들어가고 나중에 좀 뽀사해야겠다, 그자?
내가 반신 안치를 안 되겠다.
반신경. <laughs> 지금 친구는 학꽁치 손질하고 있어요. 음... 오늘도 우리 고기 담당자 장호익 셰프입니다. 먼저 소고기 구워 먹고. 잉? 쌈장. 이야, 냄새 죽이지. 꽁치 내장하고 대가리 넣었거든요. 그래갖고 이 망에 넣고 혹시나 꽃게나 문어 잡힐까봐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는 이제 통발 바닷가에 던지려고 합니다. 아, 꽃게도 많이 잡혀야 될 텐데. 자, 통발 던지라. 고! 오. 자, 많은 꽃게들이랑 문어 한 마리만 잡히자. 조심해라. 갑니다. 고! 어. 오.
<laughs> 많이 갖고 와. 먹을 거. 안녕. 멀리서 달려왔습니다. 강유징 씨. 아. <laughs> 딱 시골에서 갖고 온 실비김치.
니 시래기 모르나?
안 먹어봤다 한 번도. 아, 살찌기네. 바로 잡았나? 야, 바로 잡았다. 넣자마자 잡았나? 어디 어디? <laughs> 야, 들어가자마자 바로 잡아비네. 야, 근데 너무 좁긴 한데. 우와, 시기네. 그래도 시기네. 살아있네. 자, 다같이 짜잔, 살루.
아, 살아있네.
아, 시기네 막. 지금 이제 친구가 낚시 실력을 보여준다 해가지고 가고 있어요. 보자, 한번 비줘봐라. 볼락 한 마리 잡아주라. 알았지? 기대할게. 아, 친구 나가자마자 바로 물고기 잡아옵니다. 이야, 살아있네. 아니, 이거 나중에 이 위에 구우면 안 되나? 어, 나중에 구워 먹자. 이야, 볼락! 이 새꼬시 해, 해갖고 먹을 수 있지? 찌기네라. 이야, 찌기네. 어, 조심해라, 뜨겁다. 찌기나. 와. 자, 이제 유중이라는 친구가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보자.
밖에 없어.
아까 큰 것 좀 나오던데 물고 바로 다 도망가 삐더라.
아까 근데 볼락은 있네.
어, 볼락이 있더라. 오늘 몇 마리 잡을 것 같은데.
허 참네.
어, 백 마리 잡나?
한 백 마리 접어야지 볼락.
확실하지?
어.
이야, 전복아 조금만 기다려라. 니도 오빠가 먹어줄게.
바로 훔쳐 올려가지고 손으로.
오늘의 메인 메뉴 삼계탕. 전복이랑 새우.
온 살균 되기 때문에.
그래, 전복을 넣어주세요. 전복 세 마리, my last one. 전복 네 마리. 전복을 딱 이래가.
내가 니도 한 개 물어.
전복 살아있나?
전복 전복을 좀 더 살 것 같어.
그래. 이천이십 년 모두 행복한 일만 있으세요. 살루!
살루. 짠.
짠.
살아있네.
다시 다시 하해주라. 자, 낚시팀입니다. 난 이제 볼락을 백 마리 잡아온다는데 한번 기대해보자.
전복 이리 봐라. 누구 잡노?
<laughs> 나 볼락 좋지.
볼락 좋지.
<laughs> 지금은 이제 저희 통발에 혹시 뭐 잡혔는가 싶어갖고 가보고 있습니다. 통발에 과연 뭐가 잡혔을까요? 기대하고 있습니다.
야, 근데 이거 뭐 공동무지매를 걸래?
아 진짜 무섭다.
양쪽 바다 있은 게 무섭다.
와, 아무것도 없어요.
살아있다.
형님 조심해라.
비춰줄게.
어.
있어봐라.
선 있나? 살아있지 아직? 오케이, 기대를 해봅니다. 자, 아직 안 빠졌지? 당기지나? 아니 <laughs> 보자, 다시 올려봐봐. 진짜 돌 하나 안 들어왔나?
꽁치는 있나?
아, 안에 있어.
에라이. 다시 던지라. 이번엔 좀 잡아온나? 안녕. 아, 지금 갯벌에 꽃게 잡으러 왔는데 <laughs> 무섭나? 개구멍? 어, 여기도 있다. 구멍은 있어. 어?
구멍 있어. 크다.
그래, 구멍이 크긴 크다 맞지? 얘네들 여기 살지?
있어 안에.
왜 왜 왜 왜? 어? 저희가 사십 분째 이제 꽃게 잡으려 했는데 잡지는 못하고 지금 다시 돌아갑니다.
나의 초라한 뒷모습이 보이나요? 마음 아프다, 마음 아파.
물었나? 와, 샷! 지기네 마.
몰라.
우! 좋다, 좋아. 오늘 우리 그래도 볼락해. 야, 한 집은 묵겠다잉. 씨.
그 물티슈 있나? 어디 어디 있어? 물티슈.
아직 솜씨가 없습니다. 안 잡히노. 아.
저기가 마지막 희망이다.
어디 저 끝에.
아, 저 끝에 가로등.
그 다음에 해가 꽁치 한 마 잡아놓고 오자.
전복 이런 거.
깜봐봐봐 일단. 살아있나? 고마워잉. 아, 아 뜨거.
강제대 할래.
찍인다.
<laughs> 배 뒤에 있고.
근데 원래 이 캠핑 올 때는 라면이거든.
맞다, 진짜.
정확하다.
저희는 이제 밤을 새고 지금 이제 학꽁치들을 통발에 넣으러 가고 있습니다. 어, 지금 이제 물 들어올 때 맞지?
어, 막 들어오고 있네. 예.
어, 지금 엄청 그거 많이 잡힐 때 아이가. 어, 아니 진짜 뭔가 딱 올라왔을 필이다.
어.
아 근데 지금 잘라내야 된다고.
어?
뭘 잘라? 아, 맞네.
아니 근데 바로 그냥 통째로 넣자.
그냥 넣을까?
어, 넣어라.
어차피 내장도 빼고.
어, 다 했는데 이제 없다 그런 거.
아 내장은 고기들이 안 먹나?
내장을 제일 좋아해. 냄새가 제일 많이 나기 때문에.
내장 냄새 맡고 이제.
어, 진짜 물이 많이 찼다 맞지? 딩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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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딩가. 과연 잡혔을까요? 오케이. 지금 저희는 지금 통발 확인하러 왔습니다.
아 있어야 되는데.
묵직하나?
어?
좀 뭔가 묵직한, 무겁지? 어? 이 와리 바로 바로 올라오노 이 아들.
어 팔딱팔딱 한다.
어?
팔딱팔딱해.
아 진짜?
어.
진심으로?
어.
어, 얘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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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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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큰데?
어? 어, 야 진짜 진짜 보자. 문어 잡히면 우리 오늘 안 자지. 어, 야 뭐 한다. 꼬르르 한다 맞지?
아 걸리는데.
어? 걸렸다네요. 아 조심해라 유정아. 보자 보자. 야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뭐, 뭐, 뭐 있는 거야?
야, 야 문어 있다 문어 있다 문어 문어 문어.
뭐야?
어?
없네요, 뭐.
아니 없나? 팔딱팔딱 그건 어디 간대?
몰라 아닌갑네.
자 이제 삼 차전. 이 차전 다 아무것도 못 잡고 지금 돌아갑니다 여러분. 오이라 좋다. 어이구 조질로 왔어. 어? 아이고 예쁘다. 오늘 하루 캠핑도 끝났고 저는 잠깐 눈 좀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밑에 다른 거 있나?
여러분 바이바이. 예, 저는 이제 한 시간 반 자고 일어났습니다. 통발에 이제 어제 자기 전에 꽁치랑 넣어놨었거든요. 혹시나 뭐 잡았나 싶었더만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아쉽게 끝나버렸네요 오늘도. 대포항의 좋은 점이 공유 화장실이 있어서 너무 좋아요. 공유 화장실. 오늘도 이렇게 저희 캠핑을 끝냅니다. 그럼 다음 주에 봐요. 안녕.